근데 오늘 우리 김윤순 원장님께서 멀리 다른 어, 포항에서 아주 중요한 모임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그 일정을 취소하시고 여기 한 걸음에 또 달려와 주셔서 너무 <laughs> 너무 또 귀한 자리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는 마음에 모시고 싶습니다. 제 시집에도 보면 양성평등이라는 시가 있어요. <laughs> 정말 제 김윤순 원장님과 어떤 귀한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그날 너무 이제 감사해서 제가 뭐 그냥 가슴에 우러나는 말로 술술 풀어내었던 양성평등이라는 시가 있는데 김윤순 원장님을 떠올리면서 제가 썼던 것입니다. 그럼 우리 김윤순 원장님 아주 아름다운 분이신데요. 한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 너무 감사합니다. 김윤순 원장님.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경북여성정책개발원장 김윤순입니다. 네, 어, 정유년 새해에 정말 아름다운 밤입니다. 우리 김서령 교수님이 계셔서 아름답기보다가 끝까지 이렇게 자리해 주신 우리 귀한 분들이 더 아름답습니다. 어, 오늘 그 제일 회 그 김서령 시집, 첫 시집을 출간을 축하드리고 또 북콘서트를 개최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주인공이 안 계시는데, 예, 그리고 특별히 또 교수님께서는 포엠 아티스트라는 그 창출하고 또 뭐 안중근 의사 홍보대사로도 활약하시고 사회 여러 방면에 다방면으로 이렇게 봉사하고 계시고요. 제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얼마 전에 우연한 인연으로 김서령 교수님을 알게 되어서 저희들 기관이 양성평등 여성발전기본법에서 작년 십육 년, 십오 년 칠월 일일부로 우리 대한민국이 양성평등 기본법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연말에 저희들이 한 육백 명 모시고 여성 남성 모시고 콘서트를 하게 되는데 그 자리에 이렇게 식전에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많은 분들이 큰 박수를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저희들 성황리에 잘 끝냈고요. 제가 오늘 이 공연을 보면서 저희들 지금 우리 박사들 저희들 두 분이 왔습니다. 일부러 축하드리기 위해서 시집도 좀 사고 해서 왔는데 어, 정말 우울한 지난해고 또 새해가 들어와도 아직도 우울합니다. 모두들 다 뭐랄까 불경기라고 그러고 마음도 이렇게 우울해 있을 때 우리 김서령 그 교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고 참 희망이 있다.
희망은 원래 처음부터 있었는 것이 아니고 어느 곳이든지 우리가 희망을 찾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오늘 그 김서령 교수님이 천상의 목소리, 제가 참 평소에 그, 어, 나나무스쿨 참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 이제 차를 타고 드라이브 할 때 나나무스쿨 노래를 듣는데 오늘 우리 한국의 나나무스쿨이 가수를 찾은 같은 그런 기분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평소에 우리, 우리들이 생각하는 꿈시장에는 불경기가 없다. 뭐 어떤 모든 것은 어, 불경기라고 하지만 저는 항상 꿈시장에는 불경기 없다. 오늘 이 김서령 교수님의 이 콘서트를 보면서 희망을 가지면서 우리 오늘 늦게까지 함께 하신 여러 내빈님들이 어, 정유년 새해 꿈과 같은 그런 희망을 가지고 새해 한 해도 더욱더 축복된 삶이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